안동호, 내가 오늘 복수하러 왔다. Let's go. 바꿔서 플리핑 지그로 한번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한번 천천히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왔습니다. 네, 오늘의 두 번째 배스. 우와, 예. 아, 패턴을 좀 찾았다 싶으니까 배스가 정말 쉽게 나오네요. 몇 번째 배스인지도 기억이 안 납니다. 어쨌든 패턴을 찾으니까 이렇게 배스가 잘 나옵니다. 왔어요? 오, 오, 입질 많이 받았다고 하자마자 배스가 바로 나와줬습니다. 왔어요? 그렇죠. 안동은 이렇게 사각사각한 맛이 있어야지. 제가 굉장히 뚱뚱합니다. 어, 왔어요? 야, 안동호 배스 같은 안동호 배스 한 마리 됐습니다. 제가 바라던 그런 안동호 배스입니다. 이게, 이게 안동호 배스죠. 아, 안동호는 이런 녀석 나와줘야지. 쓰레기를 버리지 맙시다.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모든 꾼 여러분, 앵글랭치입니다. 제가 오늘 찾은 이곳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필드죠. 대한민국 배스낚시의 성지 안동호입니다. 안동호. 대한민국의 배스 프로 토너먼트가 열리는 장소이기도 하고 정말 크고 토실토실한 배스들이 많은 그런 장소 중 하나죠. 제가 근데 지난번에 여길 찾았다가 무수히 많은 털림에 마음의 상처를 입어가지고 좀 후시딘 좀 바르려고 지금 다시 한번 찾았습니다. 오늘 낚시는 잘 됐으면 좋겠네요. 딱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죠. Let's go! 지금은 오전도 그렇게 춥지 않고 바람이 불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chatterbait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황 파악을 했을 때 좀 불리한 조건이다, 아니면 낚시가 잘 안된다 하면은 바로 플리핑 지그나 천천히 공략할 수 있는 채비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chatterbait로 빠르게 한번 훑어, 훑고 지나가면서 안동호 한번 파악해보도록 할게요. 어, 던지자마자 폴링에 받아먹었어요, chatterbait를. Oh yes. 오, 역시 안동 배스구만. 아, 엄청 얕은 데 있었어요. 어, 와, 씨. 올라올 생각을 안 하네. 얌전히 올라와, 이 녀석. 털리기 제일 좋은 구간이기 때문에 긴장을 늦추면 안 됩니다.
어, Yes! 네, 오늘 첫 배스 아주 기분 좋게 사이즈 좋은 배스로 시작합니다. 아, 이 배스 같은 경우에는 수컷 배스 같네요. 거의 다 회복을 한 그런 개체인 것 같습니다. 안동호 빵이 원래 엄청 토실토실한데 어, 회복기에 접어든 배스답게 어, 아주 토실토실하진 않지만 그래도 안동호 배스답게 힘이 엄청난 그런 배스였습니다. 아, 사십 후반일 것 같은데 사이즈 한번 개체해볼게요. 엄청 크네. 일 센티미터만 더 컸으면 런커였잖아. 사십구 센티미터짜리 배스. 네, 오늘의 첫 배스 일 센티미터 모자란 런커로 시작합니다. 아, 좋습니다. 계속 낚시해보겠습니다. 아, 이 잘 안되네. 바꿔서 플리핑 지그로 한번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한번 천천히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바로 나가서 제가 빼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갑자기 차 빼달라고 하셔서 차를 좀 빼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어휴, 힘들어 씨. 다시 와봐야겠다. 어휴, 죽을 뻔했네 씨. 맞습니다. 그치. 레이저버. 아, 야, 안동호. 허허, 야. 허, 야, 씨. 그래, 이 맛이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안동호 배스. 네, 오늘의 두 번째 배스. 안동호 배스들이 원래 대부분 돼지인데, 아, 지금 그렇게 돼지가 아닌 것 같아요. 저 수몰나무에 좀 그늘이 진 곳에 숨어있네요. 좀 깊숙이 집어넣어야겠어. 사이즈는 사십 한 오, 육 될 것 같거든요. 한번 살짝 개체해 보겠습니다. 사십육, 사십육이네요. 사십육. 사십육이 그렇게 나쁘지 않은 숫자인데 왜 맨날 사십육만 나오는지 좀 궁금합니다. 어쨌든 굉장히 좋은 사이즈. 한번 계속 낚시해보겠습니다. 배스들 반응이 시원시원할 것 같아요. 빠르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잉어 확실히 산란기입니다. 이러면 또 커버가 좀 살짝 불리해집니다. 왜냐면은 잉어가 산란할 때 배스들이 근처에 잘 못 가요. 쫓아냅니다. 저 잉어가 굉장히 순하게 생겼지만 산란기에 또 그렇게 난폭할 수가 없거든요. 오, 배스. 배스. 어, 야, 이 녀석 풀고 있을 때 그걸 기습하다니. 잘 막아섰어요. 잘 막아놨습니다. 지금 훅. 이 녀석 일로 오거라.
네, 오늘의 세 번째 배스. 어, 사이즈 사십, 사십육 나올 것 같으니까 일단 재진 않겠습니다. 어, 지금 해보니까 어우, 날이 더워서 그런가 약간 좀 여름 느낌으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산란을 막 마쳤을 때는 좀 골창 안에 있는, 좀 바깥쪽에 있는 커버 쪽에 배스들이 있는 경우도 있는데, 지금은 거의 그 본류에 가까운 그런 수몰나무들의 배스가 지금 있습니다. 여름으로 가면은 배스들이 본류로 점점 이동을 하기 시작하는데, 네, 그때 잠깐 저 그늘 있는 곳에 들르는 그런 패턴도 약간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좀 더 해보고 그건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류권에 가까운 커버라. 작네, 작아요, 작아. 감지 좀. 야, 이 커버가 이거 물이 깊다 보니까 다 감네, 다 감아. 가서 이거는 천천히 뽑아내겠습니다. 토실토실한 배스, 이게 제가 생각하는 안동 배스인데 어, 왜 이렇게 축소판이지? 굉장히 축소돼 있어요. 지금 아직 산란을 안 한 것 같아요. 지금 산란공 빨간 거 보니까 사이즈 작은 녀석들이 이제 좀 산란하는 녀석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와, 예. 얕은 곳에 있니 이렇게. 오, 드랙을 풀어. 가지 마라, 가지 마라. 사이즈 좋습니다. 와, 이건 놓치면 안 된다. Yes! 아, 패턴을 좀 찾았다 싶으니까 배스가 정말 쉽게 나오네요. 사이즈가 런커는 안 될 것 같은데 한 사십칠? 팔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아, 힘이 너무 세가지고 안동호 배스. 와, 드랙 깍정가 나오는데 이걸 푸네. 사이즈 캐치해보겠습니다. 사이즈가 다물고, 아, 뭐야. 아니, 더 클 줄 알았는데 왜 또 사십육이야. 사십육 배스심 저격수라고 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거의 사십육 마스터급인데. 어우, 어, 얕은 곳에도 배스가 있긴 있네요. 근데 여기는 조금 폭도 넓고 깊어요, 아까보다. 일로와, 이 친구. Yes. 몇 번째 배스인지도 기억이 안 납니다. 어쨌든 패턴을 찾으니까 이렇게 배스가 잘 나옵니다. 좁지 않고 좀 넓은 곳, 그 잉어가 산란을 하기에 좀 애매한 그런 곳을 찾아서 공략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름으로 가는 패턴도 있지만 제 생각에 잉어의 영향이 제일 큰 것 같아요. 여기는 잉어가 푸스둑거리는 걸 보지 못했거든요. 잉어가 없는 커버에 배스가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또 하도 잡았더니 또 꼬먹티를 했구만. 마리수는 할 만큼 했으니까 사이즈를 노리고 트레일러로 교체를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사용하던 트레일러보다 좀 더 커요. 좀 더 크다 보니까 아마 큰 배스들이 물어주지 않을까 싶어요. 이걸로 공략해 보겠습니다. 이쪽은 약간 좀 승에 안 차니까 그늘진 곳으로도 건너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우와, 씨! 힘이 장난이 아니네, 진짜 안동호. 오, 지나가려고 했는데 물었어요. 우와. 이야. 제압, 제압, 제압. 제압. 아, 사이즈 훌륭합니다. 역시 빅배스 and big worm. Yes. 본류 직벽권에 있는 수몰나무에 어, 요렇게 배스들이 숨어 있습니다. 딱 길이가 이것도 이제 눈대중으로 나오네요. 이거 사십육 될 것 같은데 어쨌든 큰 루어를 쓰니까 아까와 같이 작은 녀석들을 안 덤비네요. 왔어요? 왔어요? 어우 씨. 어, 볼륨이 커서 그런가 끝까지 입에 다 못 넣고 있어요 지금. <laughs> 이것들이 아무리 커도 그렇지 뱉지마. 왔어요? 수확을 저 녀석 쓰면 안 되겠구만 당분간. 자꾸 바운스 땡 나니까 레이지버로 다시 바꾸겠습니다. 왔어요 또? 작다, 작아, 작아, 작아. 어우, 작은데도 힘이 장난이 아니네. 침착하게 랜딩해야 됩니다. 어우, yes. 네, 나쁘지 않은 사이즈의 배스를 한 수 더 했습니다. 사십 한 삼 정도 될 것 같네요. 좋아요. 계속 침착하게 낚시해서 큰 녀석 꼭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Oh yeah. 침착하게. 사이즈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오, 오, Yes. 사이즈도 괜찮은 거 안수했습니다. 안동배스 같은 체구를 가진 녀석들이 조금씩 나와주기 시작하네요. 아, 사십칠이네요. 사십칠. 네, 아우, 런커 한 마리 잡았으면 좋겠다. 아이고, 뱉지 말자 우리. 작네. 이 녀석, 작은 녀석이 먹었다 뱉어감이? 네, 제가 보고 싶은 안동배스는 요런 배스인데 어, 왜 이렇게 사이즈를 <laughs> 비례 축소해놨지? 왔어요. 오, yes. 크질 않습니다. 신중하게, 신중하게. 올라서 털려고 한다. 오.
힘을 충분히 빼놓고 털게 해야겠어요 이제. 어이, 안동 녀석들 너무 잘 털어. 어우야, 토실토실하다. 크진 않은데 토실토실하네요. 일로와 돼지 녀석. Yes. 그렇죠. 안동은 이렇게 사각사각한 맛이 있어야지. 제가 굉장히 뚱뚱합니다. 아, 좋습니다. 아, 사십오 점 오네요. 사십오 점 오. 사십오에서 사십육 사이는 뭐 기가 막히게 잡아. 큰 녀석 잡고 싶다 이제. 왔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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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프해. 오, 제대로 와갔습니다 지금. 어, 야, 엄청 큰데? Yes baby. 입질 많이 받았다고 하자마자 배스가 바로 놔줬습니다. 사십칠이네요. 사십칠. 네, 사이즈 좋은 사십칠 안동 배스. 아, 런커 잡고 싶다. 계속 런커를 향해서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야, 작아가지고 작아가지고 끌고, 끌고 가는 것도 몰랐네. 작아가지고 지금 헤비대로 그냥 들면 들려요. 들렸다 떨어졌다 들렸다 떨어졌다 하는데 그 느낌이 이상해가지고 훅 세서 했더니, 예, 아, 뭐 작은 녀석 큰 녀석 가리지 않고 계속 나와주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계속 낚시해볼게요. 오늘의 메인 디시라고 볼 수 있는 곳이네요. 빠르게 한번 훑어봐야겠습니다. 좀 넓으니까 좀 빠르게 훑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여기도 여기도 잉어가 있네. 잉어 녀석들이 이것들 없는 곳이 없구만. 없는 곳이 없어. 메인 디시가 굉장히 맛이 없네요. 한 번도 입질을 못 받았습니다. 잉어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얕고 깊은 곳 좀 찾아야겠어요. 아, 예. 아, 잡았는데 아, 카메라가 먹통이 나가지고 잡는 영상을 못 찍었어요. 언제부터 먹통이 나는지 모르겠네요. 아, 어쨌든 사이즈 굉장히 훌륭한 녀석을 한 마리 잡았습니다. 이게 안동배스지. 제가 생각하는 안동배스는 이렇게 생겼거든요. 아, 런커 될 것 같은데 한번 계측해보겠습니다. 오, 오십 안 될까봐 무서웠는데 딱 오십에 걸치네요. 어, 다행이다. 아, 근데 이게 왜 하필 그 타이밍에 카메라가 꺼져가지고. 안동호에서 만난 안동호 런커배스. 아, 좋아요. 한번 계속 낚시해보겠습니다. 야, 이쪽은 그냥, 그냥 깡직벽이구나. 나무가 있을 만한 곳이 잘 안 보이는데 이쪽은 좀 마음에 안 들고, 마지막으로 처음에 공략을 하려고 했던 곳 그쪽 한번 싹 훑어보고 마무리 짓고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요. 박살을 내야 한다. 박살을. 어, 왔어요. 어, yes. 안동호 배스.
음. 일로와 이 녀석. 오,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다. Yes. 야, 안동호 배스 같은 안동호 배스 한 마리 됐습니다. 아, 힘도 사이즈도 빵도 아주 토실토실하고 제가 바라던 그런 안동호 배스입니다. 아, 사이즈 훌륭한데 런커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캐치해볼게요. 약간 애매하네. 약간 애매한데 이걸 또 꼬리를 이렇게 살짝 모아주면은, 예, 옷이, 아, 오랜만에 하니까 더 부끄럽네. 억지로 쥐어 짜내고 쥐어 짜내서 만든 런커지만, 아, 어쨌든 뭐 런커는 런커 아니겠습니까? 아, 좋습니다. 오십 센티미터짜리 런커 배스. 안동 좋다. 나이스. 계속 낚시하겠습니다. 턱걸이 런커나 억지 런커 말고 좀 제대로 된 사이즈 런커를 한번 잡아보고 싶은데, 좀 오십오 넘는 그런 배스들 잡아보고 싶은데. 오, 예. 오, 예. 오. 오. 엄청나구만. 오, 엄청나고. 야, 이건 논란의 여지가 없는 런커다. Yes! 이게, 이게 안동호 배스죠. 아, 안동호는 이런 녀석 나와줘야지. 아, 너무 기분 좋습니다. 한번 또 캐치를 안 해볼 수가 없겠죠. 캐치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한 오십삼, 사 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단 작네요. 오십일입니다. 오십일. 네, 안동호에서 잡아낸, 아, 오늘의 세 번째 런커 오십일 센티미터. 아, 이게 안동호지. 계속 낚시해보겠습니다. 네, 낚시를 마치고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안동호 정말 정말 큰 배스들 많이 만나고, 아, 정말 안동 배스의 힘을 제대로 느낄 수 있어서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시기에 커버에 러버 지그 넣는 거 정말 정말 좋거든요. 여러분도 한번 사용해 보시길 추천드리고, 오늘 낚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서 쓰레기 주우려고 했는데 지금 공사하고 있고 여기 관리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되게 깨끗하더라고요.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